냉장고, 세탁기, 드라이기, 하다못해 자그마한 전자제품 하나를 사더라도 거기에는 반드시 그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그리고 주의할 점에 대한 안내서가 자세하게 깨알처럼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밖에 없는 건데 인생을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안내 책자가 있는가? 거기에 대한 매뉴얼이 있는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 자동차 그것을 운행하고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것이고, 휴대폰을 설계하고 만든 사람이 휴대폰을 어떻게 작동해야 되는지를 가장 잘 알기 때문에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매뉴얼을 만들어서 우리들에게 제공해 줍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을 창조하신 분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만이 잘 살다 가는 것인지 제대로 살다 가는 것인지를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저렇게 살아야 된다, 인생의 매뉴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안내 책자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날마다 종일 읊조린다는 말씀처럼 우리는 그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들었다고 다 기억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일 읊조리나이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또 가까이 하고 또 듣고 또 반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가까이 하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악한 원수 마귀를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바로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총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내게 지혜의 말씀이 있어서 원수 마귀보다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져서 그 유혹을 예수님처럼 우리도 물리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 말씀을 우리가 늘 입으로 읊조리고 살게 되면 우리가 명철해진다는 것입니다. 명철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말씀을 담고 살게 되면 우리가 명철한 사람이 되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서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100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고 살면 그 노인보다도 더 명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 최고의 명철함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9절 97절에 주의 말씀을 읊조린다고 했는데 100절에는 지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키는 것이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에 강력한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했다고 그랬는데 왜 그렇게 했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까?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악한 길로 가는 발을 금하게 됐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잘 사는 것과 잘못 사는 것의 차이는 하나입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느냐 아니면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어기느냐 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우리가 점점 발을 금하여 악한 길로 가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까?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성경을 읽고 들으셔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아니하고 계속 노력을 저절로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꿀송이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주의 말씀을 아는 그런 사람은 거짓된 행위를 미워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105절의 말씀, 106절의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오늘 성경 말씀에 주의 말씀은 우리에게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등불이요 우리의 빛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때에 돈만 가지고 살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 잘못 사는 일이 없게 되어질 것입니다. 빠지지 않고 하나님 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인생의 앞날에 부족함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